LA 카운티 아동보호국 DCFS에 따르면 LA 카운티에서는 지난달 자녀 학대로 접수된 신고는 35,109건으로 높은 아동학대 신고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학대를 당한 아동들 가운데 5살에서 9살 사이의 어린이는 총 9,142명, 26%로 가장 많았습니다. 인종별로 살펴보면 히스패닉이 58.8%로 가장 높고 흑인이 26.4%, 그리고 아시아는 1.6%로 576건의 신고가 접수돼 네 번째로 높았습니다. 일부 한인 부모들은 한국 문화에 젖어 있어 이곳에서 자란 1.5세나 2세 자녀에게 한국식으로 매를 들면 최악의 경우 자녀를 빼앗기는 사례까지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사랑의 매 그런 거 얘기했는데 미국에서는 사랑의 매가 통하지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이 학대라고 벌써 아이들이 다 많이 배웠어요. 근데 그런 상태에서 부모님들이 사랑의 매라고 때릴 때 그것이 애들이 맞을 때는 그걸 학대로 받지 아동 그 엄마가 사랑해서 때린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드뭅니다.
아동보호국 측에 따르면 한인들의 경우도 적지 않은 신고가 들어온다고 지적하고 한인 부모들은 미국의 문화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데서 마찰이 생긴다고 설명했습니다. 한인들에 대한 신고 중 가장 흔한 사례가 어린이를 보호자 없이 집에 혼자 방치해 아동학대로 신고되는 케이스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친구 집으로 갔어요. 얘를 좀 혼내준다고요. 얘가 좀 엄마가 얼마나 중요하고 필요한지를 좀 배워야 된다 해서. 근데 미국서는 애를 집에 혼자서 하루라도요, 오버나이트 하루라도 혼자서 놔두는 거는 위법이에요. 엄마가 어디 어디 가서 집에 안 온다, 언제 돌아올지를 모릅니다. 그런 인포메이션이 들어오면은 그건 아동 학대로 학대가 돼버려요.
한인 부모들이 잘 모르고 있는 상식 가운데 하나는 자녀가 마음에 상처를 입는 말을 하거나 심한 부부싸움으로 자녀가 스트레스를 받는 것도 아동학대에 포함돼 주의가 요망됩니다. 한인 부모와 자녀 사이의 갈등과 문화 차이를 줄이고 아동학대를 피하기 위해서는 부모가 아동보호법을 철저히 숙지해 학대를 예방하는 것이 그 열쇠입니다. 내일은 기획취재 두 번째 시간으로 이처럼 아동학대 피해를 입고 부모와 떨어지게 되는 어린이들이나 부모들에게 버림을 받는 아이들이 어떻게 입양이나 foster home, 즉 위탁가정 등에 맡겨지는지 알아봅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